신명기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271쪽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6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모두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제가 새벽기도회 담당 때는 신명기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신명기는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자녀 세대, 제2세대 자녀들에게 약속의 땅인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설교했던 말씀으로 총 3편의 설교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명기는 총 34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모세의 첫 번째 설교는 1장에서 4장 43절까지고요. 이 내용은 지나간 이 광야 생활의 40년 역사를 요약 설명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이 사랑과 은혜를 강조하고 있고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순종의 중요성과 필요성에 대해서 강조하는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설교는 이제 4장 44절부터 26장 19절까지인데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해야 할 이 율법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지난 새벽 기도회 때 살펴봤던 이제 신명기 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이 10가지 이 십계명을 중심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꼭 준수해야 된다고 이렇게 다시 한번 권면하는 그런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6장부터는 율법의 이 세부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것은 두 번째 설교 끝부분 끝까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포함한 6장에서 11장에 이르는 내용은 굉장히 유명한 쉐마 명령인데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이 명령을 여러 각도에서 설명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오늘 본문을 포함한 6장의 내용은 십계명 중에서 제1계명과 관련돼서 오직 여호와만 사랑하라고 또 섬길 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이러한 내용을 쉐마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 순종과 그것의 전수를 아주 균형 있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6장 내용 중에서 이제 쉐마 본문의 이 도입 부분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같이 받도록 하겠는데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율법의 개요에 대한 그러한 설명입니다. 즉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고 또 그것을 지킬 때 주어질 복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순종할 때 어떠한 복이 따르는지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국민은 이제 이 국가의 법을 준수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나라에 속한 국민들은 이제 나라가 정한 법 안에서 자신의 생활뿐만 아니라 또 경제 이익, 또 정치 활동, 또 문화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데 이제 법의 이 테두리를 벗어난다면 국민에게 보장된 권리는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할 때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타락한 세상에서 본을 보임으로써 이 세상의 이 부패를 적발하고 또 방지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는 잘 감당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본분을 다 해야 되는데, 이럴 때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는 복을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의 복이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후손인 이 자녀들에 대한 이 번창의 복입니다. 오늘 말씀 2절 첫 부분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란 표현입니다. 이것은 민족적인 차원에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흥왕하고 또 번성할 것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이 후손 번창의 복은 이미 창세기 15장 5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노예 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1차적으로 이 민족의 번창을 시켜주셨는데요.
특히 이스라엘 민족의 이 번창이 이들을 없애버리려는 이 애굽 왕 바로의 계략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졌다는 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꼭 이루어진다는 것을 단적으로 증명하는 예입니다. 그 후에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장차 들어갈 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후손들의 번창의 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역사상 가장 번성했던 시대가 다윗과 솔로몬 시대였다는 사실은 말씀에 순종하는 민족에게 하나님의 크신 복이 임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이스라엘의 민족사는 실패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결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민족은 후손의 이 번성과 복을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범죄한 인간들을 위해서 온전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받은 새 언약의 이 백성들에게 이들이 준수해야 할 말씀을 주셨고 이 말씀을 성령의 이 내적 조명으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을 지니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자신의 이 생활 모습을 통해서 복음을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사역을 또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은 영적인 후손의 증대와 아주 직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친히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이 삶의 결단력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을 또 가르쳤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또 거룩한 행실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또 널리 전하며 죄인들의 이 몸 안에 있는 이 죄악의 악취를 깨끗이 제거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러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임하는 복은 영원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2절 끝부분에 보시면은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 말씀은 단순히 이제 무병장수의 이 차원을 넘어서 말씀에 순종하면 그 결과 영원한 복을 누리게 된다는 이 종말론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사람은 본질적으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잊어버리고 단순히 자손을 통한 또 삶의 연장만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세상 속에서 이 자신의 분신을 남긴다는 것에서 삶의 연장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들에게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물 역시 후손 번식을 위해서 자기 희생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세상 사람들의 이 사고방식은 인간의 이 존귀한 품성을 훼손시키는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영생을 누리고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길은 오늘 본문 2절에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가좌공동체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임하는 복은 기업의 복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라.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부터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란 하나님에 의해서 통치되는 영적으로 풍성한 복지 낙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영적으로 이제 천국을 의미하는 곳입니다. 따라서 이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어지는 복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이 영적인 낙원을 기업으로 받기 위해서 우리는 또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될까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됩니다.
말씀의 순종으로 받는 이 영적인 낙원인 이 가나안 땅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가 실현되는 아주 풍요로운 곳입니다. 여러분, 갓 태어난 어린아이를 성장시키게 하는 것은 엄마의 젖입니다. 이 젖을 먹고 큰 아이들은 엄마의 따뜻한 사랑과 정을 느끼며 자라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들에게 있어서 이 엄마의 젖은 모든 욕구를 채워주는 생명의 원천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시간이 흘러 어른이 되었다 할지라도 엄마의 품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살아가길 소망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늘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갓난 아기들은 엄마의 품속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역시 하나님 품속에 거하는 것이 가장 평안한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품속을 소망하는 자에게만 주어진다는 사실을 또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이 신령한 젖을 더욱더 사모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여러분, 한 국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이제 국민과 더불어 영토, 즉 땅은 없어서는 안 될 아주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이 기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땅이 없는 민족은 평생 떠돌아다니는 유랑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아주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노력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의 성격을 띤 기업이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의 영원한 기업인 이 천국 역시 우리의 힘과 공로로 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은 우리 아무런 공로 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것입니다. 또한 이 선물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확신을 가질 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 천국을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믿음의 확신을 갖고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큰 복을 받게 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론 우리의 마음이 강팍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끝까지 참아주시고 우리들을 더욱 사랑하여 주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들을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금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이 헌금이 사용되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큰 영광만 나타나게 하시고 또 기도하는 많은 제목들 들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행하셔서 기도한 것보다 더 크고 좋은 것을 응답받는 귀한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